무릎이 시큰거리거나 허리가 뻐근하게 굳어버리는 느낌, 어깨가 무겁고 팔을 올릴 때마다 욱신거리는 통증, 이런 불편함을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겁니다. 참을 만하다고 넘기다 보면 어느새 습관처럼 불편을 안고 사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루하루 움직임이 둔해지고 무언가 하려던 마음마저 꺾이게 됩니다. 병원에 가면 늘 듣는 말은 비슷합니다. 연골이 닳아서 그래요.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그래요. 운동을 좀 하셔야 합니다. 이런 이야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지만 막상 실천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약을 먹어도 물리치료를 받아도 통증은 조금 나아지는 듯 하다가 다시 고개를 듭니다. 그러다 보니 그냥 이렇게 사는 수밖에 없다는 체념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최근 한 가지 특별한 방법이 알려지면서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바로 발바닥 파스법입니다. 신기하게도 발바닥에 파스를 붙였을 뿐인데 무릎 통증이 사라지고 허리가 편안해졌다는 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런 이야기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50년 경력의 재활의학과 의사가 추천하는 방법이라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것만으로 어떻게 온몸의 통증을 완화할 수 있을까요? 이 방법이 요즘 유튜브에서 수십만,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아픈 사람들의 관심이 커지는 이유가 있겠지요. 이 영상에서는 단순히 좋다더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왜 효과가 있는지, 정확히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까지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실 발바닥은 우리 몸의 축소판이라고 불립니다. 인체의 중요한 혈자리들이 발바닥에 몰려있기 때문입니다. 이 혈자리들은 단순히 발의 건강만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무릎, 허리, 어깨, 심지어 장기 건강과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발을 제대로 관리하면 전신 건강이 좋아진다는 말이 예전부터 내려왔습니다. 파스를 발바닥에 붙이는 것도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통증이 더 심해지고 염증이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그런데 발바닥의 특정 부위를 자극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몸속 노폐물이 빠져나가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발바닥 파스법이 왜 효과적인지, 어떤 부위에 붙여야 하는지, 붙이는 시간과 주의할 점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 꾸준히 올라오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발바닥 파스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무릎이 아프면 무릎을, 허리가 아프면 허리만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위에 파스를 붙이고 찜질을 하고 치료를 받습니다. 하지만 통증은 단순히 그 부위에만 원인이 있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된 유기체입니다. 특히 발바닥은 몸 전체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 부위로 과거부터 제2의 심장이라고 불려왔습니다. 이는 단순한 말이 아닙니다. 발바닥에는 전신의 혈관과 신경이 집중되어 있으며 여러 장기와 연결된 반사구가 존재합니다. 이 부위를 자극하면 몸 전체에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이 통증 완화에 효과적인 이유도 바로 이 반사구의 원리를 이용한 것입니다. 발바닥 중앙에 위치한 용천혈은 신장과 혈액순환, 피로 해소와 관련이 깊은 부위입니다. 이곳을 자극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노폐물 배출을 도와 근육과 관절의 염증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 무릎이나 허리, 어깨 통증이 발생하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가 혈액순환 장애로 인한 염증 반응이기 때문에 이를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경혈점과 반사구는 현대의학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침술이나 지압요법에서도 이 부위를 자극하여 통증을 줄이고 몸의 기능을 회복시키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파스 역시 단순히 피부에 붙이는 것이지만 해당 부위에 약효 성분을 침투시키고 온열 효과를 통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이를 발바닥에 적용하면 전신으로 퍼지는 혈관을 통해 몸 전체의 순환이 개선되고 통증 부위의 혈류가 좋아져 증상이 완화됩니다. 한편 발바닥은 온몸의 하중을 지탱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하루 종일 체중을 버티면서도 그 중요성을 쉽게 잊고 지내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발바닥 근육이 경직되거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무릎, 허리, 어깨로 이어지는 근육과 관절에도 부담이 쌓이게 됩니다.
이러한 점에서 발바닥을 풀어주는 것만으로도 전신의 균형이 잡히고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50년 경력의 재활의학과 전문의는 통증이 발생한 부위만 치료하려고 하지 말고 몸 전체의 균형을 회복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 의사는 수많은 환자들의 치료 경험을 통해 발바닥 파스법을 권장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무릎이나 허리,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중장년층과 어르신들에게 매우 효과적이라는 점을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단순히 약을 먹거나 물리치료를 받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경우 발바닥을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순환이 개선되고 몸의 긴장이 풀리며 통증이 줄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는 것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니라 인체의 구조와 기능을 고려한 과학적인 접근법입니다. 우리가 무릎이나 허리가 아프다고 그 부위만 생각하지 말고 발바닥이라는 몸의 기초를 함께 돌보면 전신의 통증이 완화되고 몸이 한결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정확한 위치를 아는 것입니다. 파스를 아무데나 붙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의 특정 부위와 연결된 경혈점과 반사구를 공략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위치를 잘못 잡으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으므로 위치를 정확히 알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위치는 발바닥 중앙에 위치한 용천혈입니다. 이곳은 발바닥 앞쪽, 발가락과 발꿈치 사이에 움푹 들어간 부위입니다. 쉽게 찾는 방법은 발가락을 모두 구부렸을 때 가장 깊게 들어가는 지점입니다. 용천혈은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로 회복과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핵심 혈자리입니다. 특히 허리 통증이나 무릎 통증, 어깨 결림 같은 만성적인 증상에 효과적입니다. 파스를 붙일 때 이 용천혈을 중심으로 붙이면 발을 통해 전신으로 혈류가 퍼지면서 통증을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부위는 엄지발가락 아래쪽입니다. 발가락을 따라 내려오다 보면 발가락과 발바닥이 만나는 지점, 즉 엄지발가락 밑부분이 있습니다. 이곳은 뇌와 머리, 목, 어깨와 관련된 반사구입니다. 특히 어깨 통증이나 목 결림이 심한 경우 이 부위를 집중적으로 자극하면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파스를 잘라서 이 부위에 맞게 붙이면 혈액순환을 도와 목과 어깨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발꿈치 바깥쪽 부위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곳은 허리와 골반과 관련된 반사구가 위치해 있습니다. 허리 통증이 잦은 경우 발꿈치의 바깥쪽에 파스를 붙여주면 허리 근육과 신경이 이완되면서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허리와 골반을 지탱하는 발의 바깥쪽 근육을 풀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붙이는 위치를 정리하자면 용천혈 발바닥 중앙 전신순환, 피로 회복, 허리 무릎 어깨 통증 완화, 엄지발가락 아래쪽 목, 어깨 결림 완화, 발꿈치 바깥쪽 허리, 골반 통증 완화. 이 외에도 새끼발가락 아래쪽은 척추와 관련이 깊은 반사구라 척추 통증이나 긴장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여러 부위에 통증이 있다면 한 곳에만 붙이지 않고 하루는 용천혈, 다음 날은 발꿈치, 또 다른 날은 엄지발가락 아래쪽 이런 식으로 번갈아가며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많은 부위에 한 번에 붙이는 것보다는 하루에 12곳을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그렇다면 파스를 붙이는 방법과 시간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파스의 크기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바닥에 맞춰 너무 크지 않게 잘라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반적인 사각형 파스보다는 붙이기 편한 밴드형 파스나 작은 크기로 잘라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활용하면 좋습니다. 용천혈이나 엄지발가락 아래쪽 같은 부위는 면적이 넓지 않으므로 2cm에서 3cm 크기로 잘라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붙이는 시간은 하루에 한 번, 약 4시간에서 6시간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붙이면 피부가 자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시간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기 전에 붙이고 아침에 떼어내는 방법이 가장 편리합니다. 밤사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수면 중에 몸이 이완되면서 효과가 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발을 따뜻한 물에 10분에서 15분 정도 족욕을 한 후 파스를 붙이면 혈관이 확장되어 파스의 효과가 더 잘 퍼집니다. 낮 시간에는 활동량이 많기 때문에 파스가 떨어질 수 있으니 주로 저녁이나 밤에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지만 피부가 예민하거나 땀이 많은 경우 자는 동안 붙이고 있으면 피부가 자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저녁 식사 후 편안히 앉아 있을 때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붙였다가 떼어내는 방식으로 활용하셔도 충분합니다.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피부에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30분 정도 시험적으로 붙였다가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가려움증이나 발진이 생기면 사용을 중단하고 다른 부위로 옮겨보거나 저자극성 파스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발바닥을 깨끗하게 씻고 물기를 완전히 말린 상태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파스의 밀착력이 높아지고 성분이 피부에 잘 흡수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번 사용한 자리에 연속해서 붙이지 않고 하루나 이틀 간격을 두고 부위를 번갈아가며 사용하는 것이 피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정확한 위치와 시간을 지켜서 실천하면 발바닥 파스법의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작은 실천이 몸 전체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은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이지만 올바르게 사용하지 않으면 오히려 피부 트러블이나 불편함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주의사항을 꼭 알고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가장 흔한 실수는 잘못된 위치에 파스를 붙이는 것입니다. 발바닥은 여러 혈자리와 반사구가 모여있는 부위이기 때문에 아무 곳에나 붙이면 원하는 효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특히 뼈가 튀어나온 부위나 굳은 살이 두꺼운 부분에 붙이면 피부 자극만 생기고 혈액순환 촉진 효과는 떨어집니다. 반드시 용천혈, 엄지발가락 아래쪽, 발꿈치 바깥쪽 같은 부위를 정확히 찾아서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파스를 너무 오래 붙이는 것도 주의해야 합니다. 보통 4시간에서 6시간 정도가 적당한데 이 시간을 넘기면 피부에 자극이 생기고 화학 성분이 스며들어 가려움증이나 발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피부가 얇은 발바닥은 다른 부위보다 민감하기 때문에 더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혹 파스를 붙인 채로 하루 종일 지내거나 밤새 두는 경우가 있는데 이는 피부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피부 상태를 잘 살펴가며 사용하고 하루에 한 번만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다음은 파스 선택법입니다. 시중에는 멘톨 성분, 고추 성분, 천연 재료로 만든 파스 등 다양한 제품이 있습니다. 각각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자신의 체질과 상태에 맞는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먼저 멘톨 성분이 들어간 파스는 붙였을 때 시원한 느낌을 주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냉한 체질이거나 손발이 차가운 분들은 멘톨 파스가 오히려 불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온열 효과가 있는 고추 성분 파스가 더 적합합니다. 고추 성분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근육을 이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피부가 예민하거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고추 성분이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천연 재료로 만든 저자극 파스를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한방 성분이나 허브 성분이 들어간 파스는 피부에 부담을 덜 주면서도 혈액순환을 돕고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화학 성분에 민감한 분들이나 장시간 사용해야 하는 경우에는 천연 파스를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파스를 고를 때는 붙였을 때의 느낌, 피부 트러블 여부, 혈액순환을 얼마나 잘 돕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바닥 이외에도 파스를 활용할 수 있는 응용 부위를 소개하겠습니다. 파스는 단순히 통증 부위에만 붙이는 것이 아니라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경혈점에 붙이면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손목 안쪽의 내관혈, 팔꿈치 주위의 곡지혈, 무릎 안쪽의 혈해혈 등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통증 완화에 도움을 주는 부위입니다. 특히 목이나 어깨 통증이 심한 경우에는 목 뒤쪽 승모근 부위에 작게 잘라 붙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허리 통증이 심할 때는 허리 바로 위에 붙이는 것보다 엉덩이 옆쪽이나 골반 부위에 파스를 붙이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는 허리 주변의 혈류를 개선하고 근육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발바닥 파스법을 활용하면서 필요에 따라 다른 부위에 응용하면 전신 순환과 통증 완화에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파스를 올바르게 선택하고 위치와 시간을 지키면서 활용하면 단순한 통증 완화를 넘어 몸 전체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건강을 바꾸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은 단순히 통증을 덜어내는 것이 아니라 몸의 흐름을 바로잡는 첫걸음입니다. 우리가 평소 무심코 지나쳤던 발바닥, 그 작은 부위가 전신의 건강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은 놀랍기도 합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우리 몸 전체를 지탱해주는 발바닥, 이곳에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몸의 균형과 순환이 새롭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수많은 치료법과 다양한 건강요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몸의 자연스러운 흐름을 회복하는 일입니다.
약에 의존하거나 무언가를 억지로 바꾸려 하기보다 이미 우리 몸속에 준비되어 있는 회복의 힘을 살리는 방법이야말로 가장 현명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법이 바로 그런 자연스러운 회복의 방법입니다. 통증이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움직임의 자유로움을 되찾습니다. 무릎을 굽히고 허리를 펴고 어깨를 젖히는 작은 동작 하나가 더 이상 불편하지 않다면 하루하루가 얼마나 달라질지 상상해 보세요. 건강은 거창한 목표가 아니라 이런 작은 편안함이 모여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발바닥 파스법을 활용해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이런 변화가 삶의 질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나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에 감사드립니다.